안녕하십니까. 폭염도 이제 대자연의 어떤 순리 앞에서 또 힘을 잃고 이제 입추가 지나서 처서까지 지났습니다. 가을의 문턱이 성큼 다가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조석으로 약간 좀 시원한 그런 그 바람이 불어온다는 것 자체가 참 삼라만상의 그 오묘함은 그 어떻게 인간이 그 표현을 다 할 수가 없을 만큼 너무 정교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금 7월 23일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62.84%로 당대표로 당선된 한동훈 대표, 한동훈의 딜레마, 스님이 볼 때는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스님이 예상했던 한동훈이 최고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이 이미 이제 반은 지나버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반이 지난 현재 이 지금 상황에서도 당정이 삐그덕거리는, 일체가 되지 않은, 하나가 되지 않은 그런 상황을 스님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것을 주시하는 많은 국민들도 아, 이게 참 이상하다, 이렇게 가서 되겠냐, 큰일 났다, 우려도 정말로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동훈 대표의 딜레마, 진퇴양난이다. 진퇴양난이다. 돌파구는 없냐? 돌파구가 정말 없을까? 이게 사람이 하는, 정치를 사람이 하는 것인데 정말로 없을까? 애초에 채상병 특검이나 뭐 김건희 특검이나, 특히 채상병 특검 같은 경우에는 제3자 추천으로 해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얘기했던 것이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 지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제3자 특검 좋다 하자. 근데 스님이 이렇게 볼 때는 또 추천은 또 민주당에서 4명 추천해갖고 2명을 또 뭐 추천을 한다 그래요. 그럼 이건 뭐 하나만한 얘기요. 이런 문제. 그러니까 애초에 제3자 특검으로 해가지고 한번 고려를 해보자, 이렇게 이 얘기를 했던 한동훈 대표. 지금 이 리더십의 하자니, 자, 하는 거 좋다. 예를 들어서 한동훈 대표가 생각한 대로 그렇게 하자. 한번 해보자. 내용이 뭔가 한번 까보자. 그런데 지금 용산에서는 어쩝니까? 아니다. 이것은 정쟁을 유발하고 마침내는 대통령 탄핵을 하기 위한 수순이다. 이건 꼼수다. 받아들일 수 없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 진퇴양난이요.
내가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실천을 하면 좋으련만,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용산에서 반드시 강한 힘을 서포트를 해줘야 되는데 거기에 지금 도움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 또 이쪽으로 용산 쪽으로 완전히 가버리자니, 그 의견에 동조하고 함께 가버리자니 국민과의 약속이 있고 또 국민들의 그 대다수는 62.84%는 차별화를 해야 된다. 한동훈 나름대로 어떤 정치를 해야 되지 않냐. 이런 내용이, 그러니까 지금 아주 스님이 7월 26일 영상에 정말로 이제 용산하고 하나가 되지 않으면 앞으로 정말로 정치하기가 힘들 거고 리더십이 흔들리게 될 것이다. 그 시간은 100일만 스님이 주고 싶다. 그 100일 안에 모든 것이 당과 정이 하나가 돼서 똘똘 뭉쳐갖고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도 거기에 도달하기까지는 너무나 가깝고도 먼 거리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또 스님이 하는 수 없이, 사실은 요즘 지금 국민의힘 당이나 용산에서 하는 것을 보면 지금 그 대통령을 지지하는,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는 많은 국민들은 실망을 넘어서 정말로 걱정을 하고 고민 속에 빠져 있지 않냐, 슬럼프에 빠져 있지 않냐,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스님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출구가 없을까 과연? 이제는 하나로 가야 됩니다. 이제는 방법이 없어요. 여기서 지금 100일 중에서 한 50일은 써버렸습니다. 50일 동안은 지금 이런다는 것은 앞으로 50일도 기대할 수가 없다. 그렇게 되면 어쩝니까 이제? 당과 정이 따로따로예요. 저기서 그 거센 파도, 거대 5대 거대 야당이 물밑듯이 쳐들어오는데 어떻게 방어를 해요? 따로따로 방어가 됩니까? 이미 그걸 지금 파고드는 것이 지금 민주당의 계책인데 거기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 그런데 그러니까 국민들이 우려하고, 그러니까 집토끼마저 지금 다 떠날 지경에 있고 떠나고 있고 일부는 이런 지금 정말 아슬아슬한 어떤 칼날 위를 걷는 것 같은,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은 그러한 지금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스님 뭐 때는 이거 빨리 당정이 하나가 되는데 이제 출구를 찾아야 합니다. 이 정도 당정이 갈등을 느꼈으면 이제 출구를 찾아라. 그 대통령한테 찾으라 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 양반은 원래 불변이니까.
글쎄 불변이 꼭 나쁜 것만도 아니고 그렇다고 좋은 것만도 아니겠죠. 정치란 것은 서로 타협하는 거예요. 타협하는 거. 조율하고 타협하고, 이것이 정치인데, 협치하고 이게 정치인데 좀 그러지 못한 것 같아요. 할 수 없어요. 한동훈 대표 혼자서 예를 들어서 몇 사람, 원내 몇 국회의원 의원을 가지고 이 난국을 헤쳐가기는 너무나 약하다. 그 힘이 약하다. 윤석열 대통령의 현재 권력의 어떤 푸싱이 없으면 이것은 하나만하다. 이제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왔어요. 지금 반을 써버렸어요. 중요한 시간을. 이제 결단을 해야 한동훈 대표가 이거냐 저거냐. 여기서 어정쩡하게 그렇게 가다 보고 또 용산하고 각을 세우고 나는 내 정치를 하겠다 그러면 둘이 다 망하는 공멸, 윤석열 정부도 멸, 한동훈 대표도 멸, 곧 보수의 괴멸이 예상이 된다. 스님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어차피 한동훈 대표가 무슨 세력이 있습니까? 아니 검사하다가 그 봐보세요. 이 사주 봐보세요. 식상생재 태왕 용인격 물이 용신이다. 자, 수가 용신. 금은 희신이고 토는 기신이고 화는 구신이고 목은 약신이고 금수 목운의 발복은 사주다. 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다 목운에 현대고 나와갖고 서울대 법대 들어가서 95년도에 계수대운에 계대운에 잘 보세요. 계대운에 을해년에 전부 수목이잖아요. 여기 40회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답이 나와 있어. 자, 그래서 지금 갑진년에 을목에 54일, 을목이 54일 나오잖아요. 약신, 계수, 용신 18일, 총 72일이에요. 그럼 음력 9월 12일까지, 양력으로 10월 14일까지요. 반 써먹었어. 이제 반 남았어. 반 남았는데 과연 여러분들이 생각한 대로 당정이 하나가 될 수 있는 어떤 지금 물밑 접촉이 있냐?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 거기다가 한동훈 대표, 이제 이 10월 14일이 넘으면 진중 무토가 들어와요. 토가 병인데 이제 병이 늘어나는 거예요. 병이 플러스 하나 늘어나는 거예요. 플러스. 여기 뭐야, 갑술의 음력 9월 달에 9월 15일 지나면 또 병이 또 늘어나. 토가. 그 병이 가중이 된다는 얘기예요. 병이 늘어나 가중이 돼 더 무거워져. 그러면 모든 것이 지금보다는 불리해지는 요건으로 간다. 자칫 잘못하면 한동훈 대표 내려와.
이제는 당신 갖고는 안 되겠다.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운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 대표가 출구를 어떻게 찾을 것이냐. 지금처럼 이렇게 쭉 갈 것이냐. 안 됩니다. 왜? 말을 안 들어. 원내에서 no. 또 친윤 세력이 no. 용산에서 no. 그럼 어떻게 해도 아무리 당 대표가 되어서 한동훈이 가고자 하는 그 정치가 국민들이 생각할 때 맞고 옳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가야 하는 것이 순리라고 생각하더라도 힘이 없으면 성공을 이룰 수가 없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정치를 그만두든지 그렇지 않으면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당정이 같이 가는 쪽으로 리더십을 발휘해야 된다. 그것도 얼마 안 남았어요. 50일밖에 안 남았어. 10월 14일까지라니까. 10월 14일까지라니까. 여기에 결정을 해야 돼요. 빨리 결정을 해야 돼요. 만약에 지금 이런 상태로 어정쩡하게 가다가 보면은 이제는 시간이 없어요. 늦어. 하고자 해도 안 돼. 또 용산에서 그렇게 그래 한동훈이 네 하는 대로 우리 따라줄게 해도 이제 안 돼. 그러니까 이제 50일밖에 안 남았어요. 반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어차피 한동훈 대표가 추구하는 그러한 세상, 그러한 정치력, 또 한동훈 대표가 바라는 대한민국을 어떻게 만들고 싶다라는 어떤 나름대로 소신이 있다 손치더라도 또 그것이 지금 현재 국민들의 62.84% 지지를 얻었다 손치더라도 그것을 뚫고 나가서 성공리에 안착을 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밀어주는 세력이 있어야 한다. 그 밀어주는 세력이 지금 아닌데? 이거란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밀고 가야 돼요? 결국 밀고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당정이 하나가 되자. 이것이 답이라고, 이것이 출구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제 자기가 하는 얘기도 제3자 특검 같은 거 하는 얘기도 있고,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나의 생각이 아무리 옳고 내가 추구하는 세상은 이런 세상이었고 나의 정치의 어떤 그런 바램은 이런 거였는데 이것도 아무리 좋다 한들 사실 이것이 현재 내의 힘으로 갖고는 역부족이다. 그래서 나는 이 길을 택할 수밖에 없다. 국민 여러분하고 함께 가면서 당정이 혼연일체가 되고 일심동체가 되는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이해를 구합니다. 용서 구해야 돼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용산 대통령 찾아가서 저는 이렇고 우는 이렇고 도와주십시오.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그러니까 진퇴양난이 이러도 못하고 저러도 못하고 특검을 받지도 못하고 안 받지도 못하고 받았으면 쓰겄는데 또 정이 협조를 안 하고 원내가 협조를 안 하고 그건 이제 하나마나한 얘기 아니에요. 결국은. 그러니까 하나를 빨리 선택을 해라. 그 선택이 차라리 그럴 바에는 당정이 하나가 돼서 가는 것이 훨씬 보수의 유권자들을 위해서도 아 이제 당정이 하나 되어 가는구나. 한번 가보자. 그 지지율은 스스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다시 집토끼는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스님 그런 말씀을 오늘 또 이렇게 너무 급한 것 같아서 제가 어지간하면 이런 영상 올리지 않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거 너무 한 번 정도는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아침에 영상을 올려봅니다. 한동훈 대표가 빨리 결정을 해야 돼요. 자기 고집, 또 윤석열 대통령의 고집, 이 고집과 고집은 불통이에요. 통하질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확실하게 결정을 해서 내가 추진하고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정말로 한마디로 말해서 현재 내가 가고자 하는 그 길은 쌀 한 가마니의 무게예요. 그런데 내가 지금 현재 나의 그 한 가마니의 어떤 쌀을 짊어지고 가기 위한 현재 내 힘은 한 말밖에 안 돼. 그러니까 한 가마니를 짊어지고자 하는 그 무게는 지게에다 올려놓으니까 지게가 어떻게 됩니까? 지게가 불러져. 그럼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냥 한 말만 치고 나의 힘대로만 치고 그냥 달랑달랑 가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할 수 없어요. 한 번 정도는 이쪽이 됐든 저쪽이 됐든 승복을 해줘야 돼요. 이 어정쩡하게 갈 수는 없어요. 국민 여러분, 제가 이렇게 특검 부분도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은 내가 너무 또 발빠른 얘기라거나 나는 또 그런 얘기가 아니었는데 하여튼 이제 머리 잘 짜서 국민들이 오해하지 않게끔 리더십에 큰 타격이 입지 않게끔 그렇게 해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냐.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하려니까 좀 어떻게 힘 좀 실어 주시오 이렇게 한다든가 둘 중에 하나 양쪽에 가서 하나님의 결단을 내려야 될 때가 왔어요. 이렇게 가면요 이 10월 14일 넘으면 이것도 저것도 안 돼. 이것도 저것도 안 돼. 결국은 리더십이 흔들리고 당대표를 갖다가 자칫 잘못하면 내려올 수밖에 없는 상황도 배제할 수 없다. 스님 그렇게 봅니다. 빨리빨리 서둘러서 당정이 하나가 되든 아니면 민주당에서 요구하는 특검을 완벽하게 어떤 방법으로 반대를 하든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정의 바라는 대로, 용산에서 바라는 대로 하든 또 저걸 완전히 배척을 하든 양쪽에다 지금 이렇게 무거운 짐을 놓고 가운데서 고민할 필요가 없어. 하나는 덜어야 돼요. 이렇게 됐든 저렇게 됐든 한 번 정도의 리더십에 어떤 상처가 오더라도 그것을 감수할 수밖에 없다. 그래야 출구가 보일 것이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발 좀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해서 국민들의 삶이 정말로 편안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